고용노동부 2024년 6플러스6 부모육아휴직제. 전국 엄빠 여러분, 고용노동부 2024년 6플러스6 부모육아휴직제를 소개합니다. 생후 18개월 이내 자녀에 대해 부모가 모두 육아휴직을 하는 경우 각 부모의 최초 육아휴직일 6개월까지는 통상임금의 100% 수준으로 급여를 지급합니다.
6플러스6 부모육아휴직제 어떻게 변화했나요?
새로운 6플러스6 부모육아휴직제에서는 육아휴직 시 지원 금액이 더 높아졌어요. 새롭게 개편된 부모육아휴직제의 지원금은 어떻게 주어지나요? 6개월간 신청 가능한 부모육아휴직제는 첫 3개월은 월 200만원에서 300만원, 추가 3개월은 350만원에서 450만원의 지원금이 주어지는 새로운 정책이며 지원금은 수시 지급됩니다.
6플러스6 부모 육아휴직제 지원액과 지원기간은요?
육아휴직 금액은 통상임금의 100%로 유지되고 사용 가능한 자녀 연령은 12개월에서 18개월로 늘어났어요. 또한 육아휴직 기간은 3달에서 6달로 늘어났으며 늘어난 기간만큼 지원금이 추가로 지급됩니다. 예를 들어 엄마가 6개월 동안 육아휴직을 사용하고 이어서 아빠가 6개월간 육아휴직을 사용하면 각각 6개월 동안 통상임금 100%의 지급이 이루어집니다. 육아휴직은 생후 18개월까지 가능하며 증가한 지원금은 아이와 가계 모두에게 도움이 됩니다.
6플러스6 부모 육아휴직제 부모 각각 혜택 적용 가능.
현재 육아휴직을 이미 사용한 부모 중 하나라도 2024년 1월 1일 이후 아직 사용기간이 남은 경우 부모 각각 해당 기간 동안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엄빠의 휴직 기간이 겹치지 않아도 됩니다. 엄마와 아빠 각각 사용한 육아휴직 기간 중에 공통으로 사용한 기간을 기준으로 급여가 지급된답니다. 예를 들어 엄마가 1개월 10일을 사용했고 아빠가 3개월을 사용했다면 엄마와 아빠 중 겹치는 기간인 1개월 10일에 대해서만 각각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어요.
육아휴직제의 신청과 계산 방법.
사업주와 협의를 통해 육아휴직을 신청하고 30일 대기기간 이후 사업장 관할 고용센터나 고용보험 사이트에서 신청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신청자는 일반 육아휴직 급여 월별로 신청하고 두 번째 신청자는 육아휴직급여 신청서에 6플러스6 항목에 체크하세요. 육아휴직 신청 시 신청서, 휴직확인서, 주민등록등본은 꼭 챙겨가세요. 관할 고용센터 방문 또는 고용보험 사이트 온라인 신청이 가능합니다. 고용보험 사이트에서는 모의 계산기로 쉽게 육아휴직 급여를 확인할 수 있어요. 고용보험제도 누르고 개인 혜택 전체 보기, 모성보호 안내, 모성보호 모의 계산 누르면 쉽게 계산이 가능합니다.
문의.
관할 고용센터 기업지원팀 또는 고객상담센터 1390.